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둘째 날 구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함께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기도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또 주님의 말씀을 살피고 저희들의 마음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소자의 입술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두드리고 또 점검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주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 속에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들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지만 저희들의 연약하고 좋지 못한 모습들이 그러한 모든 것들을 방해하고 저희들로 하여금 죄된 모습으로 이끌어 가려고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이루어 주시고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을 닮아가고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으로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시며 드리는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뜻을 인하여 주님 잠잠히 기다림이 좋고 또 해야 할 일들을 하는 게 좋고 또 지워진 짐들이 좋게 느껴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주님을 가까이서 섬기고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놀라우신 섭리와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살펴보게 될 사람들의 멸시와 거절을 당하심 함께 살펴볼 때에 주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과 땅의 거룩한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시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다음 몇 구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이에요. 이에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다 그 증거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원아 너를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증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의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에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새해 여섯 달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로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분이 가득하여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내리치고자 하되 예수께서 저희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 오십구 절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이 구절들은 예수님께서 지상에, 지상에서 겪으신 고난을 이해하는 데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도자로, 지도자들로부터 백성에게 이르기까지 그들은 예수님의 행동과 생애는 가르침을 끊임없이 오해했고 마침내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거절하고 증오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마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방황하는 자식을 위해 부모가 무엇이든 기꺼이 베풀려고 하지만 그 자식이 부모를 멸시하고 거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서 직면하셨던 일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그분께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모든 제사제도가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었으므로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런 가치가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죽음에 넘겨줌으로써 그리스도를 최종적으로 거절하였을 때 그들은 성전과 그 봉사의 의미를 부여했던 모든 것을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성전과 그 봉사의 신성성은 떠나갔습니다. 성전은 파괴당할 운명에 처하게 되었죠. 그날부터 희생제물과 그와 관련된 의식은 무의미하게 되었습니다. 가인이 드린 제물처럼 그것들은 구주를 믿는 믿음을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죽임으로써 그들의 성전을 실제적으로 파괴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실 때 성소 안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두 갈래로 찢어진 것은 곧 마지막 크신 희생 제물이 드려졌다는 것과 희생 제물을 드리는 제사 제도가 영원히 종말을 고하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성경절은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의 거절에 대한 어떻게 느끼고 계셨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을까요? 위에 성경절을 읽으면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아파하신 것은 자신을 위해서였을까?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이었을까? 만약 다른 이유 때문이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우리 모두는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구원에 관해 소개했지만 거절당하는 아픔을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경험한 고통이 이타적이었다는 점에서 예수님께서 경험하신 아픔과 유사했을 것입니다. 단순히 거절했다는 사실로 인해 아픈 것이 아니라 그들의 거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더욱 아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상에 계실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와 거절을 당하셨는데요. 그분께서는 그 거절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아셨기 때문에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더군다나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이 어떤 일에 직면하게 될 것인지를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거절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 것인지를 충분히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공격을 그렇게 통렬하게 느끼신 것은 바로 그분의 무구하심 때문이었다 라고 가려 뽑은 기별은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다고 설명하시면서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조들과 선지자들을 통하여 세상에서 주어졌던 모든 진리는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서 새로운 아름다움으로 빛났습니다. 그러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귀중한 새 포도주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낡은 유전, 습관 및 행동을 비우기 전에 그들의 정신과 마음에 그리스도의 교훈을 받아들일 여지가 결코 없었던 것이죠. 그들은 죽은 형식에 집착하였고요. 산 진리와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는 돌아서게 됩니다. 유대인들의 멸망의 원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많은 영혼들이 멸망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허다한 사람들이 그리스도께서 마태의 잔치에서 책망하셨던 바리새인들이 저지른 그 같은 잘못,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품은 어떤 생각을 버리거나 혹은 어떤 우상과 같은 의견을 버리기보다는 오히려 빛 되시는 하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진리를 거절합니다. 그들은 자기를 신뢰하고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며 영적 빈곤을 깨닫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떤 중요한 일을 수행하여 구원받는 그런 방식을 고집합니다. 자신을 그 사업에 관여시킬 길이 전혀 없음을 볼 때 그들은 준비된 구원을 거절합니다. 세상은 죄를 사랑하고 의를 미워하는 바, 이것이 바로 세상이 예수님을 대적하는 원인이 된 것이지요. 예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거절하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교 신앙을 방해가 되는 요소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은 그들의 죄를 가리고 있었던 암흑을 풀어 쓸어가 버립니다. 그리하여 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지요. 성령의 감화에 순응하는 자들은 자신에 맞서 싸우는 반면 죄에 집착하는 자들은 진리와 진리의 대표자들과 대항해서 싸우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스도께서는 저희가 성령의 역사를 사단의 행위로 여김으로 축복의 근원에서 자신을 차단하고 있다고 명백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신적인 신분을 식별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반대하던 자들은 사유하심을 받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믿는다면 죄가 어떠하든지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을 받으나 성령의 역사를 거절하는 자는 회개하고 믿을 수 없는 자리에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령에 역사하시는 것은 성령을 통하여 하시는 것인데 사람이 고의로 성령을 거절하고 이를 사단에게서 온 것이라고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저들과 교통하실 수 있는 통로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성령을 끝까지 거절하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위하여 더 이상 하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신 바리새인들 자신이 저희가 반대하는 그 비난을 그대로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구주께의 마음이 끌리지 않은 성직자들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성령의 음성이 저들의 마음속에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니 그의 제자가 될 것을 고백하라고 재촉하는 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저들은 예수님의 임재의 빛으로 그들의 부정함을 깨닫게 되고요. 그들로서 만들어낼 수 없는 의를 사모하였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예수님을 거절한 후에 그를 메시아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너무나 굴욕적인 일이 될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발을 불신의 길에 들여놓았으므로 그들은 매우 교만하여 잘못을 자백하지 않게 되었죠. 그리고 그들은 진리를 시인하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구주의 가르침을 맹렬히 반박하기에 힘썼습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긍휼하심의 증거는 그들을 경노하게 했죠. 그들은 구주께서 이적 행하시는 것을 막을 수 없었고요. 가르치시는 것을 잠잠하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그릇 나타내고 당신의 말씀을 왜곡하기 위하여 그들의 전력을 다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각시키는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을 따랐으므로 그들은 그 능력을 대적하기 위하여 많은 장벽을 쌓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에 감명을 끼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능력이 그들로 더불어 싸웠지만 굴복하려 하지 않았어요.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잘못을 시정하고 안전한 길로 저들을 인도하시기 위하여 빛을 보내십니다. 눈이 멀고 마음이 강팍한 것은 이 빛을 거절함으로써 말미암은 것입니다. 흔히 그 과정은 점차적이요 거의 알아챌 수 없습니다. 빛은 하나님의 말씀과 당신의 종을 통하여 혹은 성령의 직접적인 역사를 통하여 사람에게 임합니다. 그러나 한 줄기의 빛이라도 무시할 때 영적 감화력이 부분적으로 마비되어서 두 번째에 나타나는 빛은 그만큼 분명하게 식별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하여 암흑은 증가되고요. 마침내 영혼이 밤과 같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이러한 상태에 빠져 있었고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핍박하고 괴롭혔고 거절하고 또 그분에게서 멀리 도망쳤던 것입니다. 영감의 말씀입니다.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리스도께서는 삼십삼 년간 이 세상에 계셨다. 그분은 세상의 조롱과 멸시와 조소를 참으셨으며 그분은 거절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이제 당신의 영광의 보좌로 올라가시려는 이 시간에 그분이 구원하러 오신 백성들의 배은망덕을 회고하시면서 그분의 동정과 사랑을 그들에게 거두시지는 않으실까? 그분을 인정하는 세계 곧 죄 없는 천사들이 그분의 명령을 수행하고자 기다리는 그곳으로 그분의 애정이 집중되지는 않을까? 그러나 그 대답은 아니다. 시대의 소망 팔백삼십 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몰라주고 그분을 오해하고 거절하며 죽이기까지 했던 유대인들의 잘못을 반복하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 저를 위한 예수님의 무한한 사랑을 제대로 이해하고 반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드러내고 나타내어서 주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이 오늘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으로 이 하루를 주님 안에서 복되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